한국에서 내년 3월 실시되는 대통령 선거 결과에 따라 미국과 한국의 관계와 남북 관계가 다른 양상으로 전개될 수 있다고 미국과 한국의 전문가들이 진단했습니다. 특히 유력 후보들의 대북 제재에 대한 입장차는 분명하다는 지적과 함께 북한이 대화에 응하지 않는 상황에서 바이든 행정부가 대북 압박을 유지해야 한다는 지적과 현상 유지가 한반도 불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견해가 나왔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브루킹스 연구소와 한국 동아시아 연구원이 2일 내년 한국 대통령 선거 결과가 한반도 정세에 미칠 영향을 주제로 개최한 화상 세미나에서 황지환 서울시립대 교수는 주요 두 후보가 대북 제재에 대해 상반된 인식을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He believes that should work on a long-term engagement strategy toward uh, Pyongyang by lifting uh, of course the conditions-based uh, sanctions. 미국 우드로 윌슨 센터의 수미테리 한국 담당 국장은 두 후보 모두 외교 정책 경험이 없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가 당선될 경우 바이든 행정부와 대북 접근에서 일치할 수 있는지 쟁점이 될 것이라면서. 특히 현 문재인 정부가 대북 전단 살포를 규제했던 것처럼 이 후보도 미국보다 북한에 대해 더욱 수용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반면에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접근과 결연을 시사한 윤석열 후보가 당선될 경우 미한 간 긴밀한 조율 가능성을 예상하면서 특히 북한의 인권 문제와 중국의 제재 동참 등에서 더욱 강한 목소리를 낸다면 미국이 환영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Uh, you know, Washington was unhappy with this legislation that came out of South Korea criminalizing this uh, propaganda leaflets balloon towards North Korea. For example, that's just another example. Biden administration is going to be okay with that, okay with Seoul being less muted about North Korea's human rights abuses, um, or being more vocal about China's role in North Korea sanctions violations. 수미테리 국장은 이어 남북관계 측면에선 이 후보가 당선될 경우 북한이 협상 재개에 관심을 보인다면 잠재적 기회가 올수 있고, 윤 후보가 당선될 경우 이명박 정부 때처럼 남북관계가 악화할 여지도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이날 토론에서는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접근법과 한국정부가 추진하는 종전선언에 대해 엇갈린 견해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We should ask ourselves here whether the declaration now, amid the, the ongoing testing, of, uh, you know, his determination to keep his nuclear weapons, and at the cusp of a leadership transition in South Korea, is actually going to be sustainable. If this situation continues, the idea of crisis management through arms control instead of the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will become increasingly persuasive. That's something DPRK may want to wait and see. 특히 수김 연구원은 현 상황에서 적절한 유인책이 필요하지만 북한 정권 행동을 정당화하고 보상해주는 양보의 형식이 아닌 제재 압박과 인권 문제 제기, 영내 국가 결속을 통해 김정은에게 협상을 통한 생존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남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진아 교수는 현상 유지가 반드시 안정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신뢰 구축을 위한 대화가 부재한 상황은 남북한의 군비 경쟁으로 이어질 수 있다며 모든 관련 당사국이 해결하고자 하는 주요 문제들의 연결을 강화하는 방안을 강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